네, 세종 나래초와 광주 어룡초의 경기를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팀 다 역시 초반에는 외야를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를 키웠는데. 개를 키웠는데.
아, 요건 좀 아쉽네요. 앞에 선수들에게 가려가지고 외야수가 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
여기 뒤에 있잖아. 이게 자리에 가서 기다리고 거의 밥 먹고 밥 먹고 와.
내야에서 공격하는 것도 중요한데 외야가 받기 좋게끔 공격, 어, 패스를 주는 게 더 중요하죠.
아, 그래요.
아, 역시 사이드 공략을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광주 어룡초가 조금 커버에서 집중력이 좀 부족해 보이네요.
침착해, 침착해.
아, 지금 외야, 내야에서 광주 어룡초의 내야 공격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아, 데드존 파울을 범했네요. 아웃될 때는 절대 상대 진영을 통과해서는 안 됩니다. 아, 발목을 참 잘 노립니다. 세종 나래초. 공격이 항상 거의 무릎 아래쪽으로 가고 있어요. 공격이 성공할 때. 아, 요거 홀딩 파울에 걸렸죠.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우리 그거 외야 진영으로 들어왔을 때 공을 잡았어야 되는데 조금 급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 수정을
네, 점프하여 피하기에 좋은 예죠. 예상해서 피한 것 같은데, 아, 운이 좋았습니다. 세종 나래초.
많은 부모님들께서도 오셔가지고 선수들을 응원해줍니다. 아, 옥계동부 올 세트는 좀 많이 밀리네요.
이 세트는 우리가 우승을 노래할
잘 잡았죠? 아, 광주 어룡초가, 어, 이 커버를 공을 안쪽으로 좀 떨어질 수 있게끔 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일단 돌리고, 아, 잘했습니다. 어, 공 나갈 뻔한 거를 안쪽으로 잘 떨어뜨렸죠. 세종 나래초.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오버라인 일어난 것 같습니다. 점프하기에 좋지 못한 예였습니다. 아, 좀 무리했습니다. 저렇게, 어, 손만 뻗었죠. 좀 더 자세를 낮추면서 잡으려면 잡거나, 그렇지 않으면 손도 뻗지 말았어야 되는데 손만 뻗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아웃됐죠. 개인적인 생각인데 공을 잡으러 갔다가 공이 상대 진영으로 갔어요. 그땐 그냥 차라리 공을 잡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묶였죠? 아, 자, 이렇게 바운드 패스로 상대를 묶어버리니까, 어, 도망칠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아, 발이 스친 것 같네요. 자, 일 세트는 광주 어룡초가 경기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이 나가는
이 커브 좋았습니다.
음.
얼굴에 맞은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오션초가 한 명 지고 있습니다. 옥계동부초 오션초
네, 헤드 어택 파울로, 자, 헤드 어택 파울로 아웃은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어.
아, 커버 좋았습니다. 아웃될 뻔한 거를, 어, 동물적인 반사신경으로, 어, 친구를 구해주었습니다.
아, 아깝다.
몰렸죠? 몰렸죠? 아, 저런 거는, 아, 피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아, 바쁩니다. 광주 어룡초 외야 바쁩니다. 사이드, 양 사이드로 오고 가면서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하는 거죠.
현재 무승부로 동점상황이죠.
아, 외야에서 커버를 하는데 지금 오버라인을 범했습니다. 외야에서 외야수 공을 커버해주는, 뒤에서 커버해주는 선수들은 항상 자신의 라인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집중력을 발휘해서 세종 나래초 잘 잡았습니다. 사이드. 자, 한 명 잡아야죠. 나이스입니다. 아, 세종 나래초 잘 받고 잘 받으니까 지금 게임이 다시 편하게 풀리고 있습니다.
잘 피해 나가는
아, 이건 좀 무리했어요. 아, 굳이 왜 손만 뻗어가지고, 아, 가슴을 낮출 수 없으면 그건 그냥 버리는 게 맞습니다.
음, 또
결국 피구는 많이 살아남는 팀이 이기는 거니까요. 굳이 무리해서 공을 가지고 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미스는 너무 아쉽습니다. 자, 다시 외야에서 공격을 진행합니다.
옥계동부초 오버라인
여러 번 말하지만 내야에서 외야로 패스를 해줄 때는 받기 편하게 줘야 됩니다. 아, 지금 것도 손을 뻗다가 아웃되었죠.
아, 이런 미스를 범하다니. 아, 너무 <laughs> 안, 안타깝네요, 이거는. 아, 세종나래초 고군분투하지만, 그렇죠. 아직은 어, 어룡초의 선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 공략을 계속 진행할 필요 있습니다. 경기 초반엔 선수가 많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사이드에서 확실하게 두세 명 잡고 가는 거죠. 아, 홀딩 파울이죠. 아, 등을 돌리는 플레이는 좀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나이스입니다. 정확하게 발목을 노렸죠? 아, 이런 거는 진짜 알고도 못 피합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광주 어룡초가 올킬, 이렇게 광주 어룡초가 일 승을 챙겨갑니다.